옛 모습을 오롯이 간직한 아름다운 자연, 선조들의 숨결이 깃든 전통문화와 예술, 계절 따라 즐길거리 먹거리 풍부한 고장, 전라남도 중심 화순에 드디어 힐스테이트가 찾아옵니다. 20년 된 아파트가 80% 이상 될 정도로 신규 공급이 부족한 화순에서 새로운 아파트 공급은 지역 주민 모두가 기다리던 희소식입니다. 스카이라인을 바꿔놓을 30층 높이, 화순 중심 입지, 빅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힐스테이트 화순은 벌써부터 화순의 랜드마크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화순은 화순군 핵심 위치에 조성됩니다. 인근에는 농협 하나로마트, 화순 고인돌 전통시장, 터미널 등 중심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군청, 경찰서, 보건소, 우체국, 은행 등 행정시설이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광주 전남 최고 의료시설인 화순 전남대학교병원, 화순중앙병원 등 의료시설까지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힐스테이트 화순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육 환경은 어떨까요? 자녀들의 안심 통학이 가능한 화순초등학교와 화순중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6개의 초중고교와 단지 앞 화순 공공도서관 등으로 면학 분위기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연환경 또한 훌륭합니다. 국화와 향연이 펼쳐지는 남산공원과 매일 산책을 즐길 수 있는 호수공원이 가깝게 위치해 있고 서당산 삼천 등 여가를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힐스테이트 화순은 광주와 전남 지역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교리 IC를 통해 너릿재 터널, 신너릿재 터널을 이용하면 광주로 빠른 이동이 가능하며 화순 IC를 이용하면 나주, 보성 등 전라남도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인근 군내 버스터미널과 시외버스 공용 정류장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화순 시내와 광주, 전국 어디든 편안하게 닿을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화순은 생활 편의시설, 교육, 친환경, 교통, 어느 것 하나도 부족함이 없고 가족 구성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입지로 준비되었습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30층 6개 동, 총 604세대 대단지로 시공되는 힐스테이트 화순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힐스테이트만의 특화 설계로 84제곱미터 타입부터 179제곱미터 타입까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84제곱미터 A타입과 84제곱미터 B타입은 맞통풍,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환기가 뛰어나며 113제곱미터 타입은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알파룸이 제공됩니다. 희소가치가 있는 179제곱미터 A, B 타입은 넓은 거실과 테라스, 안방 드레스룸이 2개 제공됩니다. 쾌적한 단지를 구현하기 위해 바람이 시원하게 통하는 바람길과 통경축을 확보하여 단지 개방감을 극대화하였고, 조경시설은 아이들을 위한 공원과 놀이터, 어른들을 위한 휴게공간 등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공원이라는 테마로 꾸며집니다. 힐스테이트 화순에는 전라도 최초로 힐스테이트만의 IoT 시스템, 하이오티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하이오티 시스템은 TV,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 가전기기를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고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 조명, 전열, 난방, 가스 등 실내기기 제어 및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공동현관 원패스 시스템, 무인 택배함, 내차 위치 안내, 전기차 충전 등 편리한 기능과 지하주차장 비상벨, 원격 검침, 차량번호 인식, 200만 화소 CCTV 등 안전까지 배려하였습니다. 힐스테이트 화순 입주민이 된다면 스마트한 아파트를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명품지수 8년 연속 1위, 분양받고 싶은 아파트 1위, 주거만족도 1위. 힐스테이트는 라이프와 스타일에서 앞서가는 리더들이 거주하는 현대가 제공하는 탁월한 공간입니다. 여러분에게 딱 맞는 탁월한 공간. 힐스테이트 화순.